특히 단 거 craving 하시는 분 있잖아요. 마그네슘이 몸에 부족하면 단 거를 엄청 찾습니다. 마그네슘은 sugar craving도 낮춰줄 수가 있고 생리통과 이뇨작용을 해서 붓기까지 빼줄 수 있는 아주 좋은 미네랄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저희가 PMS, 생리통과 생리전 증후군 PMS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생리를 시작하기 전에 배가 슬슬슬 아파오기 시작해서 첫 번째 날, 두 번째 날 진짜 그때 너무 힘들잖아요.
네.
그리고 생리 시작하기 전에 기분도 되게 안 좋고.
네. 여자들이라면 60에서 70% PMS를 겪고 여자라면 누구나 알 거예요. 통증이 있을 수도 있고 특히 어떤 분들은 허리가 아픈 사람도 있고 굉장히 무디해지잖아요.
맞아.
그래서 어떤 사람은 단 거 엄청 땡기고 <laughs> 그리고 또 이쪽에 여드름 갑자기 나고 한 개씩 나고 그러잖아요.
저 그래요.
그럴 때 도와줄 수 있고 또 예방할 수 있는 자연치료에 대해서 오늘 알아보겠어요.
진통제 안 먹으면 못 사는 사람 있거든요. 그런 사람한테도 도움이 되는 거예요?
그렇죠. 이것도 똑같이 오랜 시간을 두시고 하나씩 근본적인 이유를 찾아서 치료하시면 정말로 큰 효과를 볼 수가 있어요. 제가 오늘 소개하는 자연치료제 드시고 한 달 다르고 또 두 번째 달 틀리시는 걸 직접 느끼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네 가지 영양제를 가져왔어요. 그럼 첫 번째로는 이브닝 프림로즈 오일인데요.
네.
이브닝 프림로즈 오일은 예전에 저희가 피부할 때 한번 소개했었는데 이건 어떻게 생리통이 완화 그리고 PMS 완화에 어떻게 좋아요?
이거는 모든 여자들이라면 꼭 먹어야 되는 자연치료제 중에 하나라고 저는 생각해요. 이게 왜냐하면 호르몬 imbalance 때문에 PMS나 생리통이 있잖아요. 그럴 때 이브닝 프림로즈 오일은 우리 호르몬을 자연적으로 밸런스를 해줘요. 그리고 얘는 염증 치료를 할 수 있는 property가 있어요. 그래서 생리 전이나 생리할 때 피부가 안 좋아지잖아요. 그때 하나씩 여드름 나는 것도 방지될 수 있는 게 이브닝 프림로즈 오일이에요.
그럼 이브닝 프림로즈 오일은 생리하기 전과 생리할 때 피부에 뭐가 나는 걸 방지해주는 게 주 역할이에요?
네, 호르몬 밸런스를 하기 때문에 PMS symptom 있잖아요. 생리 전 증후군. 그때 막 단 거 땡기고 moody하고 그럴 때 얘가 밸런스를 해줘서 PMS를 못 느끼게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게 이브닝 프림로즈 오일이에요.
어떤 어떤 걸 방지해줘요? 단 거 땡기는 거를 좀 줄여주고 또 어떤 게 있어요?
또 호르몬 imbalance 때문에 여러분들 머리가 갑자기 막 푸석푸석해지고 또 빠지고 막 이러잖아요. 그때 이브닝 프림로즈 도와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밖으로도 쓰는 오일이거든요. 먹기도 하지만 이거를 짜셔서 머리 안까지 바르시면 헤어 트리트먼트가 되는 거예요. 빠지는 것도 방지하고 또 밖에 바르시면 여드름에도 진짜 좋은 효과를 보실 수가 있어요.
PMS와 생리통 중에 피부 염증을 완화시켜주고 그리고 호르몬 균형을 맞춰주는 거. 근데 호르몬 균형 왜 중요해요?
이게 PMS가 왜 오냐면 호르몬이 imbalance 돼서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생리 시작하기 일주일에서 어떤 날짜 길게는 막 열흘에서 2주 전부터 symptom이 나타나거든요. 라이프스타일과 음식 때문에 생기는 것도 있지만 호르몬 imbalance로 오기 때문에 특히 이브닝 프림로즈 오일은 밸런스를 해주니까 PMS 진짜 좋은 거예요.
이브닝 프림로즈를 얼마나 먹어야 돼요?
뉴트리덤의 이브닝 프림로즈 오일은 하나가 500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2000에서 4000까지 드시면 돼요. 한 2000으로, 그러니까 두 알 두 번 하루에 밥과 꼭 함께 드시고요. 그렇게 시작해서 다음 달 내 생리가 어떤지, 내 피부 상태가 어떻게 되는지 지켜보시고 더 필요하시면 4000까지 늘리셔도 되는 거예요.
두 번째는 저희가 크릴 오일이에요. 사실 크릴 오일이 혈액순환에는 좋다고 알고 있었는데 PMS와 생리통 완화에는 사실 좋은지 몰랐어요. 이게 어떻게 좋아요?
오메가3잖아요. 그래서 염증을 완화하는데 진짜 좋은 걸 갖고 있어요. 생리통인데 왜 염증이 연결돼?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지금 여러분들이 드시고 있는 음식을 한번 보시면요. 염증을 일으키는 음식으로 거의 대부분 돼 있어요. 정제된 탄수화물부터 당, 설탕, 그리고 요즘은 너무 쉽게 또 막 convenience에서 파는 음식들 여러분들 드시잖아요. 그런 것들이 염증을 높이면 PMS도 당연히 오게 돼 있어요. 왜냐하면 설탕 같은 음식이나 또 유전자 변형된 음식을 먹으면 더 우리 몸에서 염증 반응을 일으키고 또 그 염증은 PMS로 우리를 막 더 깊게 넣어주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염증을 낮춰주면 PMS symptom도 줄일 수 있기 때문에 저는 크릴 오일을 추천을 드려요. 그리고 크릴 오일이 왜 좋으냐면 영양제, 자연치료제 이거는 진짜 흡수가 되게 중요해요. 크릴 오일은 인지질이 포함되어 있어요. 그래서 내가 소화가 잘 안 되는 분들은 특히 크릴 오일 드시면 더 많은 효과를 보실 수가 있어요. 크릴 오일은 연구도 되게 많이 되어 있는데요. 크릴 오일을 90일 이상 먹었을 때 그 실험한 참가자 중에서 44%가 PMS symptom이라든지 그런 생리통을 완화했다고 발표도 나와 있어요. 그리고 그 중에서 80% 이상이 여성분 생리하면 되게 가슴 tender되고 아프잖아요.
맞아요.
그것도 낮춰주는 걸로 돼 있거든요. 그래서 내 자신이 아니면 내 친구가, 내 여자친구가 만약에 생리통이 있다 그럴 때 크릴 오일 포함해서 이런 거 진짜 추천해드리면 많은 사랑을 받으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럼 크릴 오일은 일단 염증을 낮춰주는 역할을 해서 염증이 높으면 PMS가 더 심해질 수 있는데 염증을 낮춰주니까 PMS를 낮춘 역할을 하고, 가슴 통증이 줄었다는 연구 결과가 있어서 생리 전에 가슴 통증을 좀 줄여주는 역할을 한다.
네.
PMS를 줄이기 위해서 크릴은 얼마나 어떻게 먹어야 돼요?
1000mg이 들어있거든요. 그래서 하루에 하나 드시면 되고요. 또 한 달 드셔보시고 symptom이 나아졌는지 보시고 2개, 3개까지도 높여서 드셔도 돼요.
그리고 크릴에는 다른 오메가는 절대 들어있지 않은 아스타잔틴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어요. 그 아스타잔틴은 엄청 강력한 항산화제거든요. 크릴의 오메가3와 아스타잔틴이 만나서 더 파워풀하게 period symptom을 낮춰줄 수가 있어요.
왜 크릴 오메가3랑 아스타잔틴이 같이 있으면은 PMS가 더 줄어들어요?
그 항산화제가 하는 역할이 antioxidant, anti-inflammatory이기 때문에 오메가3가 갖고 있는 염증을 낮추는 도움을 더 얘가 같이 일을 해주는 거죠.
아스타잔틴과 오메가3가 같이 일하면 더 염증을 낮추는 역할을 더 극대화해서 PMS를 더 줄일 수 있다.
Anti-inflammatory와 antioxidant이 만나면 정말 최고의 시너지를 볼 수 있는 거죠.
다음은 마그네슘인데요. 마그네슘은 어떻게 PMS와 생리통에 도움이 되는 거예요?
마그네슘은 우리 몸에서 300가지 넘는 일을 하거든요. 우리 몸에 없어서 안 되는 미네랄인데 생리증후군이나 생리통이 있을 때 되게 아프고 고통스럽잖아요. 그때 muscle을 relax를 해준 게 마그네슘이야. 스터디에도 막 마그네슘이 부족한 여성은 PMS가 더 심하고 마그네슘이 부족한 여성은 허리 통증이나 또 생리통이 더 심하다고 나와 있는데요. 생리하기 전이나 그 전부터 막 몸이 붓는 느낌도 받잖아요. 그래서 마그네슘이 이뇨작용도 하니까 막 생리 전에 좀 손발이 붓고 얼굴이 붓는다? 그럴 때 얘가 수분도 빼줄 수가 있고요. 특히 단 거 craving 하시는 분 있잖아요. 마그네슘이 몸에 부족하면 단 거를 엄청 찾습니다. 그래서 마그네슘은 우리의 sugar craving도 낮춰줄 수가 있고 또 생리통과 이뇨작용을 해서 붓기까지 빼줄 수 있는 아주 좋은 미네랄입니다.
마그네슘이 단 거 땡길 때 좋다 그래서 전 자기 전에 먹는데, 자기 전에 사실 좀 배고플 때 있잖아요.
네. 네.
그때 마그네슘 <laughs> 먹어요.
왜냐면 마그네슘이 muscle relax 한다 했잖아요. 그러니까 잠잘 때도 되게 도움을 많이 줘요. 마그네슘은 특히 생리통 있는 여자분 진짜 꼭 드셔야 돼요. 저는 마그네슘으로 진짜 고쳤거든요. 마그네슘을 한 달 먹어보고 두 달 먹어보고 세 달 먹으면 정말 달마다 그게 너무 달라져요. 내가 pain이 없어지는 것도 가슴이 붓고 통증 있는 것도 낮춰주니까 정말 pain 있으신 분은 꼭 마그네슘 한번 try 해보세요.
생리통이 많이 나아졌다고 했는데 몇 달 걸렸어요, 유나 씨는?
네. 저는 딱 3달째 되니까 95% 없어졌어요.
몇 밀리그램 먹었어요?
저는 400에서 500 먹었어요.
하루에?
네, 하루에.
그럼 마그네슘은 근육을 이완시켜서 생리통을 많이 줄여주고, 단 게 먹고 싶을 때 그때 마그네슘 먹으면 그 단 거 먹고 싶은 그 욕구를 좀 내려준다. 얼마나 먹어야 돼요?
뉴트리돔 마그네슘은 200mg이 들어가 있어요, 하나에. 그래서 아침에 하나, 저녁에 하나 이렇게 드시면 돼요. 내가 필요한 양보다 많을 경우에 설사를 일으킬 수 있으니까 변비에도 도움이 될 수가 있네요.
마지막은 엘테아닌인데요. 엘테아닌은 전 스트레스 낮추는 데 좋다고 알고 있는데 이게 어떻게 PMS랑 생리통에 도움이 되는지 궁금해요.
네, 엘테아닌은 정말 제가 사랑하는 자연치료 중에 하나인데요. 그린 티에서 추출한 amino acid인데요. 엘테아닌은 신경 전달 물질인 GABA를 만들도록 도와주거든요. 그리고 또 도파민과 세로토닌까지 만들 수 있게 도와주니까 특히 우리가 스트레스 받으면 cortisol 호르몬이 나오잖아요. 그러면 더 막 짜증나고 힘들고 엄청 지치고 피곤하단 말이에요. 그때 얘가 우리의 해피 호르몬도 increase 해주고 또 엘테아닌 GABA도 만들어주잖아요. GABA는 우리가 꼭 있어야지 이게 세로토닌도 되고 그 세로토닌이 또 밤에는 멜라토닌을 바뀔 수 있게 도와준단 말이에요. 특히 PMS나 또 생리통이 있으신 분들은 세로토닌이나 이런 레벨들이 되게 낮단 말이에요. 생리할 때 정말 우울하고 스트레스 레벨 더 심해지고 그런 것도 있죠. 여자라면 다 느낄 수 있는 그런 symptom들. 그때 얘가 우리를 더 긍정적으로 만들어주고 이거는 약이 아니에요. 그래서 뭐 그렇게 drowsiness?
부작용이 없는 거죠?
네, 부작용이 없는 거예요.
그럼 엘테아닌은 감정을 다스려주는 거네요?
네.
생리 전에 좀 우울하고 또 생리할 때도 기분이 별로 안 좋고 그런 것들을 낮춰주는 역할.
네.
PMS를 위해서 엘테아닌은 얼마나 먹어야 돼요?
뉴트리덤의 엘테아닌은 하루에 하나 드시면 되는데요. 이것도 하루에 하나 드셔보시고 자기 각자에 맞춰서 하나, 두 개 이렇게 드시면 돼요. 아무 때나 드시면 돼요. 오전이 됐건 오후에도 상관이 없는데요. 만약에 내가 PMS 있고 생리통도 있는데 잠까지 잘 못 잔다? 그럼 마그네슘이랑 같이 밤에 드시면 효과가 더 좋을 수가 있어요.
생리통에 이런 영양제도 도움이 되지만 생활습관도 되게 중요하잖아요.
정말 중요하죠.
먹는 음식도 중요하고 어떤 거를 좀 제안해 줄 수 있을까요?
네, 제가 항상 하는 말이지만 정제된 탄수화물과 당은 전혀 우리 몸에 도움이 되지 않아요. 정제된 탄수화물과 설탕을 많이 먹으면 우리 몸에 염증을 당연히 일으키거든요. 아까 우리가 염증도 잡아야지 생리통도 없어진다는 말같이 당과 탄수화물 제한 두셔서 식사를 하시고요. 그리고 또 채소, 초록색 잎 야채 잘 못 드시잖아요. 초록색 잎에는 마그네슘이 되게 높아요. 특히 시금치가 되게 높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초록색 야채 꼭 하루에 한 컵에서 두 컵, 많게는 5컵까지 꼭 드시고, 또 하나 제가 추천드리는 거는 여성분들 그 feminine product 있잖아요. 그거를 organic으로 바꾸는 걸 제가 정말 추천드려요. 한국에 갔을 때 향 들어간 것도 많이 봤거든요.
맞아요.
이거는 정말 제 말 꼭 믿고 들어주세요. 가짜 향은 carcinogenic이에요. 염증을 일으킬 수 있고 암을 일으킬 수 있는 모든 symptom을 나쁘게 만들 수 있는 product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내가 쓰고 있는 패드가 향이 들어갔다, chemical이 많이 들어간 product이다 그러면 정말 피하시고요. 만약에 organic 패드가 있으면 그걸 꼭 쓰시고 살에 직접 닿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정말 그거만큼은 여러분들이 친환경으로 만든 좋은 거 쓰셔야 돼요. 향 없는 거. 그 가짜 향이 PMS symptom을 더 높이고 또 생리통까지 일으킬 수 있다고 또 스터디도 나와 있고요. 특히 tampon 쓰시는 분들도 한번 그냥 패드로 한번 써보세요. 염증도 낮추고 PMS symptom이랑 또 생리통까지 없애는 것도 relate 돼 있으니까 그거 추천드려요, 저는.
PMS와 생리통 완화를 위해서 필요한 영양제들 4가지였는데요. 더 자세한 정보는 아래 링크를 보면 있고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랑 구독을 꼭 눌러주세요. 요즘에 유튜브 라이브를 시작했습니다.
예! <laughs>
<laughs> 그래서 오늘 사실 처음으로 했었는데 많이들 들어와 주셔서 질문하시고 마지막에 너무 질문 많이 올려주셔서 근데 저희가 요청에 따라 계속 하고 싶거든요.
네, 반응 되게 좋았어요. 들어오셔서. 네.
<laughs> 저희가 라이브 할 때 궁금했던 점 진짜 많잖아요.
네.
사람들이 궁금했던 거, 다이어트, 키토 다이어트나 영양, 아니면 영양제, 건강, 자연치료제 그런 것들에 대해서 꼭 질문 있으시면 그때 와서 물어보시면 유나 씨가 바로 바로 대답해 줄 거예요.
진짜 질문 많이 해주셨어요. 자연치료제 등등.
그러면 다음에 또 봐요. 바이!
See you!